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키덜트의 야식입니다. 퇴근하고 집에 딱 돌아와가지고 마음이 조금 약간 헛헛한 거예요. 평소 같았으면은 남자친구랑 같이 야식을 먹거나 맥주를 한잔 하면서 수다를 좀 떨었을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제가 숙소에 혼자 있게 되는 날이라 가지고 그냥 분위기 낼 겸 잘 꾸며서 야식을 먹어보기로 했어요. 그런데 그게 너무 <laughs> 잘 꾸며져가지고 이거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가져왔어요. 컨셉은 스펀지밥의 휴가입니다. 숙소에 그릇이 약간 <laughs> 이런 그릇밖에 없어가지고 스펀지밥이 이렇게 모래사장에서 치즈 파도가 있는 데서 일광욕을 하고 있고 다른 친구들이 와가지고 스펀지밥을 구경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약간 유원지 느낌 내려고 한 건데 예전에 구입했던 매운맛 사탕이래요. 매운맛 망고 사탕. 진짜 칠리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궁금하죠? 그리고 이 크래커는 미주라 크래커고요. 이거 이지치즈, 스프레이 치즈? 요걸로 조금 뿌렸어요. 그리고 초코파이는 지금 그런 냄새가 징징이 왜 자꾸 넘어져. 지금 단 냄새가 엄청 많이 올라오는데 이거요. 여름 한정 망고 바나나 초코파이. 이거는 오리온은 아니고 롯데 거예요. 조금 요거 미주라 토스트하고 치즈는 무조건 맛있을 건데 초코파이랑 요 사탕은 도전이라 가지고 아마 다 못 먹을 수도 있거든요. 네, 일단은 분위기 낸다고 이렇게 꾸며봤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스펀지밥 비키니 시티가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도 재밌었어요. 이 사탕을 먹기 전까지는 재밌었어요. 아니, 사탕을 먹은 것도 재밌었어요. 맛이 없었어요. <laughs> 그럼 안녕.